어제 추가된 스트라이커를 포함해서 현재 로스트아크에는 7개의 클래스와 20개의 전직이 있습니다. 이 게임의 시작이 캐릭터를 만들고 클래스를 고르는 것인데 어떤 클래스가 좋은지 고수분들께 물어보면 다 좋으니까 그냥 마음에 드는 클래스를 골라서 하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도 어떤 클래스가 어떤 전직이 되는지 정도는 알아야 고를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전직 20개의 스킬 영상과 고수분들의 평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초보분들이 클래스를 고르시기 전에 오늘 영상을 끝까지 한번 보시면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클래스가 어떤 것인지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첫 번째 클래스는 전사입니다. 전사는 아쉽게도 남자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사는 총 4개의 전직으로 나눠지는데 이름만 들어도 어떤 직업인지 알 수 있을 듯한 대검 간지 버서커와 커다란 해머를 휘두르는 돈가스 장인 디스트로이어, 거대한 방패와 건랜스를 활용하는 우리의 탱커 워로드, 마지막으로 단단한 성기사용 서포터 홀리나이트입니다. 전직 하나씩 어떤 느낌으로 싸우는지 스킬 영상 한번 보시죠. 버서커는 두 개의 단어로 표현됩니다. 대검 간지, 그리고 폭주 뽕맛입니다. 일단 커다란 검을 휘두르는 간지 넘치는 스킬이랑 그리고 딜러로서도 거의 top tier에 속하기 때문에 본인의 컨트롤에 자신이 있으시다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근접 딜러 특성상 컨트롤이 안 되시면 그 딜이 다 뽑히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명심하고 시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대한 해머와 중력을 사용하는 디스트로이어는 강력한 한방딜과 묵직한 타격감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그 강력한 만큼 느리고 또 그 짧은 해머로 맞추는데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는 대체로 권하지 않는 분위기고요. 본인의 컨트롤에 자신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강력한 한방딜을 꽂아넣는 쾌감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워로드는 이 게임의 유일무이한 탱커입니다.
탱커라는 특성 하나만으로도 파티에서는 너무나도 사랑받는 존재고요. 거기에다가 일반적인 딜도 준수한 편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여러가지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파티 플레이에서 탱커는 특성상 가장 중심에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레이드에 대한 숙지도가 떨어지거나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셔서 실수를 하신다면 민폐 캐릭으로 찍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좀 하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전면에 나서서 플레이하는 거를 꺼려 하신다면 다른 캐릭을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홀리나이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기사형 서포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적과 지속딜을 사용해서 파티에서도 사랑받는 존재고요. 다만 앞에서 말한 탱커와 약간 다른 점은 탱커는 전면에 있어서 실수를 하시면 굉장히 크게 티가 나지만 홀리나이트는 크게 티가 나지 않아서 묻어가는 캐릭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에 포텐이 좀 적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 거 보니까 그 점도 명심하고 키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클래스는 마법사입니다. 마법사는 여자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마법사는 총 3개의 전직으로 나눠지는데 좀 생소한 방식인 카드를 사용하는 운빨 캐릭 아르카나와 어느 게임에서나 강력한 딜을 자랑하는 소환사 서머너, 마지막으로 파티 플레이의 귀족인 힐러 바드입니다. 그럼 이번에도 각 전직들은 어떤 느낌으로 싸우는지 스킬 영상 한번 보시죠. 우리에게 좀 생소한 카드를 이용해서 딜을 하는 방식의 아르카나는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딜 편차가 크기 때문에 운빨 캐릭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카드로 어떤 딜을 해야 하는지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는 편이라서 운빨과 이 연구를 해야 되는 부분 때문에 초보자분들께는 많이 추천되지 않는 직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머너는 소환수를 사용해서 준수한 딜을 넣어주는 원거리 딜러입니다. 소환수가 있어서 손이 덜 간다라는 평가와 손이 여러가지로 들어가야 딜이 나온다는 의견이 조금 갈리긴 하지만 그래도 초보자분들께는 소환수가 알아서 딜을 넣는다라는 점 때문에 추천하는 편입니다.
바드는 이 게임의 힐러 원탑입니다. 파티 지존, 랏바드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파티 플레이에 가장 최적화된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하지만 반대로 혼자 플레이할 때는 좀 어렵다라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바드를 하신다면 가능한 점핑권 사용을 권장해드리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바드지만 처음에 템렙이 낮을 때는 파티 플레이에서 환영받지 못한다라는 얘기들도 있으니까 그 점도 명심하시고 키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클래스는 무도가입니다. 무도가는 남자와 여자 모두 있지만 각각 선택할 수 있는 전직이 다릅니다. 여자는 총 4개, 남자는 1개의 전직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전직은 황금 밸런스로 불리는 무난하고 쉬운 버퍼형 딜러 배틀마스터입니다. 두 번째는 미친 타격감과 딜을 자랑하는 인파이터입니다. 다음은 원기옥 스킬이 인상적인 기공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킬도 많고 화려한 창술사입니다. 남자는 한 개의 전직만 가능한데 바로 이번에 추가된 스트리터 버블 파이터 스트라이커입니다. 여자 전직과 남자 전직 순으로 각 스킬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배틀마스터는 황금 밸런스로 유명합니다. 무난하고 쉽고 버퍼형 딜러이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덜하지만 여전히 초보자분들께 많이 추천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인파이터를 대표하는 단어는 미친 타격감입니다. 타격감만으로는 어떤 직업에도 밀리지 않는 가장 찰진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노코스트 근접 딜러라서 딜 순위에서도 상위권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편이라 초보자분들께도 많이 추천되고 있습니다. 다만 좀 시끄럽다는 평가도 있으니까 그 부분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공사는 원기옥으로 대표되는 한방 딜이 좋다는 것 외에는 그닥 평가 내용이 많지가 않습니다. 아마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후반에 투자를 해야 빛을 발한다는 얘기들도 있는 것으로 보아서 같은 무도가 안에서 배틀마스터나 인파이터에 비해서 초보자용으로 추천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화려한 다양한 스킬들을 가지고 있고 반격기까지 가지고 있는 창술사지만 대표 단어가 희소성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많이 하지는 않는 캐릭으로 보여집니다. 평타 없이도 스킬들을 쉴 새 없이 꽂아 넣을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그 외 장점은 조금 찾아보기가 힘들어서 초보자용으로 추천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커는 어제 나와서 아직까지 내용이 많진 않습니다. 어제 나온 내용을 대충 살펴보면 일단 선후딜이 거의 없어서 딜을 넣기는 좀 좋다는 의견들이 많고요. 인파이터의 남자 버전 같다라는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대체로 평은 좀 좋은 편이고요. 초보자분들이라면 상황을 조금 보고 스트라이커에 대한 공략이 좀 나온 이후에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해봅니다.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클래스는 헌터입니다. 헌터도 남자와 여자가 모두 있지만 각각 선택할 수 있는 전직이 다릅니다. 남자는 총 4개, 여자는 1개의 전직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남자 전직은 다양한 상태 이상과 은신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활쟁이, 호그아이, 아니 호크아이입니다. 다음은 성능보다 간지 하나로 먹고 사는 남자, 데빌 헌터입니다. 그 다음은 중화기를 사용하는 단단한 딜러, 블래스터입니다. 마지막 남자 전직은 위에 다른 헌터를 압살하는 원거리 딜러, 스카우터입니다.
그리고 유일한 여자 헌터는 3개의 스탠스를 사용하는 스타일리시한 원딜 건슬링어입니다. 그럼 남자와 여자 순으로 각 전직들의 스킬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호크아이는 상태 이상, 은신, 매스킬, 활쟁이 다양한 특징들이 있지만 대표 단어가 멸종위기일 정도로 사실상 지금 권장되지 않습니다. 이전에도 좀 안 좋았고 지금도 여전히 안 좋다는 평가가 다수입니다. 물론 초보자분들께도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데빌헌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데빌메이 땡땡의 누군가가 생각날 정도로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보여주는 직업입니다. 성능의 부족함을 간지로 메워 넣으면서 중2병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핸드건, 샷건, 라이플 3개의 스탠스를 잘 활용한다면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입니다. 하지만 그 컨트롤이 좀 어려워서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다른 헌터 직업들이 물몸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면 블래스터는 중화기를 사용하는 단단한 딜러입니다. 무난한 딜에 단단한 성능 때문에 초보자분들께 많이 추천되고요. 특히나 포격 모드라는 중화기 간지를 자랑하는 스킬 때문에 시즈 탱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호크아이, 데빌헌터를 비추로 만들어버린 남자 헌터의 희망, 스카우터입니다. 공속도 빠르고 딜도 세고 스킬도 멋있어서 가장 많이 추천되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다만 헌터의 특징인 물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컨트롤이 안 되신다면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컨트롤에 자신 있으신 초보분들이라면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유일한 여자 헌터 캐릭 건슬링어입니다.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데밀헌터와 동일하게 handgun, shotgun, 라이플 3개의 스탠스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 3개의 스탠스를 잘 활용한다면 진정한 스타일리시 원거리 딜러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본인의 컨트롤이 안 되신다면 진정한 스타일리시 원거리 샌드백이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물몸이기 때문에 본인의 컨트롤이 되시는지 안 되시는지를 잘 판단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클래스는 암살자입니다. 암살자는 여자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암살자는 총 3개의 전직으로 나눠지는데 화려한 스킬에 3개의 검을 사용하는 암살자 블레이드, 악마의 힘을 사용하는 무난한 딜러 데모닉, 그리고 사기급 근접 딜러 하지만 물몸 리퍼입니다. 블레이드는 3개의 검을 활용한 화려한 스킬이 특징입니다. 적을 공격할 때마다 블레이즈 아츠라는 게이지가 채워지고, 게이지가 채워지면 공속, 이속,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되면서 강력한 딜을 쏟아넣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스킬들이 즉시 발동 스킬이 아니다 보니 컨트롤이 좀 어려워서 초보자분들께 잘 추천되지는 않습니다. 악마의 힘을 빌려서 딜을 넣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데모닉은 무난한 딜에 쉬운 컨트롤로 초보자분들께 많이 추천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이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저평가되어져 있는 부분들은 있지만 여전히 초보자분들께는 괜찮다는 평가가 다수이고요. 다만 플레이가 좀 재미없다는 의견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No cost 사기적인 근접 딜러 리퍼입니다. 쉴 새 없이 딜을 꽂아 넣을 수 있어서 사기라는 말로 불릴 정도의 top tier 딜러이고요. 하지만 몸이 약하기 때문에 본인의 컨트롤이 좀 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7개의 클래스, 20개의 전직들을 스킬 영상과 함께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기보다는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올라와 있는 고수분들의 의견을 제가 나름 취합해서 한번 정리해 본 거고요. 당연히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 댓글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들을 한번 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파티 플레이를 좋아하는지, 혼자서 게임하는 걸 좋아하는지, 가까이 때리는 걸 좋아하는지, 멀리서 때리는 걸 좋아하는지, 나의 컨트롤 정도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다양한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직업을 정해 보시면 아마 나중에 후회하실 일들을 많이 줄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어떤 캐릭을 정했는지 궁금하시면 저는 모든 변수들을 다 과학적으로 분석한 후에 가장 이쁜 서머너와 인파이터를 선택하였습니다. 역시 캐릭은 이쁜 게 짱이죠. 자, 그럼 다들 좋은 선택을 하셨을 거라 믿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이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